안녕하세요. 돌아온 춤짱 채리나입니다. 네, 오늘은 정말 특별한 팀을 만나볼 건데요. 데뷔하자마자 글로벌 팬심을 저격한 한 루키입니다. 하트처럼 심쿵한 무대를 보여줄 앳하트, 지금 만나볼까요?
둘, 셋.
Aim your heart! 안녕하세요, 앳하트입니다.
안녕하세요. 앳하트 Born to Be 퍼포머 아린입니다.
안녕하세요. 앳하트의 음색요정 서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앳하트 귀염둥이 케이틀린입니다.
안녕하세요. 앳하트의 막내 인간 비타민 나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앳하트 긍정 에너지 미치입니다.
안녕하세요. 앳하트의 감성 보컬 봄입니다.
와, 진짜 얼굴 깡패들이네. 어? 실물 깡패네. 그 깡패라는 표현 뭔지 알아요?
네.
아, 누굴 패고 이런다는 게 아니고 무지막지하게 예쁘다 이런 얘기예요. 요즘 핫한데 근황 좀 알려주세요. 많이 바쁠 것 같은데.
지금은 이제 대학 축제 시즌이라서 대학 축제 열심히 나가고 있습니다.
대학 축제 가면 어때요? 반응이?
어제 처음 했는데 너무 재밌었어요. 도파민이 완전 네.
터지죠? 아마 앞으로도 엄청나게 바빠질 거라고 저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AtHeart, 이 뜻이 의미가 뭔지 궁금한데 이번에 뭐 어떤 분이?
저요. <laughs> 제가 말씀드려보겠습니다.
<laughs>
앳하트는 마음과 연결의 합성어인데요. at이 태그를 뜻해요. 그래서 전 세계 팬분들과 함께 소통하고 함께 성장해 나아가면서 저희만의 세계를 만들어 나가보자 라는 의미를 담고 있어요.
아이고 예뻐라.
저희의 포부입니다.
응?
포부.
저희의 포부예요.
포부.
네.
자신 있게 얘기해.
포부입니다!
그렇죠. 포부입니다. 우리 그러면 앳하트 여러분들은 이제 앞으로 많은 팬들을 만날 텐데 팬분들에게 어떤 앳하트가 되고 싶은지 포부를 좀 듣고 싶거든요. 포부? You know 포부? 포부? 포부 모를 거야, 단어를. 뭐라고 해야 되지? 각오란 단어는 알아?
각오? 아, 네.
응. <laughs> 각오, 각오.
그냥 우리 멤버들 고향에 콘서트 하고 싶어요.
고향? 곧 될 것 같아. 빠른 시일 내에 될 것 같아. 그리고
그럼 우리 하와이도 가야 돼.
하와이도 가고 필리핀도 가고.
각 고향에서 진짜 화려하게 무대를 가질 수 있는 그날까지 파이팅하길 바라고.
저희가 게임에 성공을 하면 챌린지 영상에 쓸 수 있는 special 효과를 획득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겨요. 어떤 게
재밌을 것 같은데. <laughs> CG.
컴퓨터 그래픽.
알겠습니다. 그럼 우리 앳하트 여러분들이 게임에 성공하게 되면 저희는 CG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약에 CG를 사용한다. 그러면 저는 이런 CG를 원해요. 뭐 이런 거 있을까요?
그 마지막 엔딩 3초 하고 다 같이 이렇게 날아가기.
날아가기 하늘로?
날아가기. 우선 적어주세요. 그러면 저희는 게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박스 주세요. 아야. 봤죠? 캐치하는 거.
하이패스.
자, 어느 분이 뽑는 걸로?
케케 언니. 오케이.
와, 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한 소절 챌린지.
어떡해.
제가 감성 보컬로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봄봄봄봄! 그러면 저희가 순서를 정해야 되거든요. 자신 있는 봄이부터 시작할까요?
좋습니다.
요렇게 돌아가는 걸로 요렇게. 오케이. 제시어 주세요.
사랑해요. 그리운 내 사랑.
사랑해요.
아.
땡.
사랑을 했다. 우리가 왔나.
패스해도 됐었는데 아쉽다. 아, 괜찮아.
맞아, 우리에게 패스가 있다는 걸 생각해야 돼.
자, 제시어 주세요. Girl.
Girls' Generation make you feel the heat.
Girl.
I'm that type of girl. Type of girl.
패스.
아니야. I'm the type of girl, the type of girl.
어, 미치가 했는데.
아!
실패.
아! Good girl had heart 하려 그랬는데.
아, 맞네. 우리 노래
Good girl had heart.
이번에는 우리 아린 양부터 한번 시작해보는 걸로. 제시어 주세요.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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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슈퍼 이끌림.
Baby, you make me smile. 아.
패스, 패스.
패스, 패스, 패스. Maybe I love you.
I love you, baby.
그렇지. You and I is more than you. 비가 오는 거리에. 와, 나 진짜 심장 떨렸어.
갈게요. 눈물이 떨어져 내 피땀 눈물.
실패입니다. 이제 더 이상 이 다음에 실패하면
그러니까 어떡해. 우리 게임을 딴 걸로 바꿀까? 이거 너무 빡세네. 이 상태로는 저희가 봤을 때는 앞이 캄캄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제시어를 딱 주시면 아는 사람이 딱 손을 들고 그 노래를 딱 부르면 성공하는 걸로 좀 해주시면 미래가 창창한 아이들에게 이렇게 슬픔을 주고 싶진 않아요.
저희도 그냥 드릴 순 없고 멤버분들 중에 한두 분 개인기 해주시면은
그래, 뭐 개인기. 근데 어떤 가수분들은 여기 점 두 개 있는데 이렇게 갖고 코끼리 이러면서도 개인기 보여주고 갔어요.
코끼리.
그러면 제가 한번 노래방 에코로 개인기를 해보겠습니다.
와! 범위 좋다, 범위 좋다.
어느는 새색이 길어지지지지 그림자 자를 따다다라 서서서서서 땅거미 미지지 너너도 소소 그그 그대 화화고고고기 내 요요.
이건 인정, 완전 인정이다 진짜. 네.
개인기를 잘해 주셨으니까 네 분만 맞춰도 인정해드릴게요.
네 명, 그쵸? 네 명.
할 수 있지? 할 수 있지?
가보자, 앳하트.
화이팅 화이팅.
자, 제시어 주세요. 생각난 사람.
내 마음대로.
와! 알겠어, 마라. <laughs> 저희 노래입니다. Plot Twist 많이 들어주세요.
자, 다음 제시어. 하늘.
나현. 파란 하늘, 파란 하늘 꿈이 그리운 푸른 언덕에.
자, 다음 제시어. 다시. 리나. 다시 만나줘. 나를 다시 만나줘.
제발.
지나가는 하나는 영원해. 에이, 에이, 에이. 자, 마지막 하나 남았어요. 제시어 주세요. 사람.
아린?
아린, 아린.
그 사람 나만 보고 있어요.
내 눈에만 보여요. 오케이. 야호. 아주 어렵게 우리가 게임에 성공했습니다. 오늘 배워볼 챌린지곡 어떤 곡이에요?
앳하트의 Push Back.
Push Back은 아마피아노 장르로 된 저희의 수록곡인데요. 앞으로의 춤으로 구성된 안무입니다.
오늘 저한테 알려줄 부분이 많이 어렵나요?
네.
아, 예. <laughs> 이렇게 해맑게 네, 이러기니까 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챌린지 영상을 저희가 찍기 전에 우리 앳하트 여러분들이 먼저 한번 보여주시는 게 어떨까요? 좋아요. 네. 그럼 한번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근데 제가 영상을 막 찾아봤는데 뭐 이런 게 쉬운 것도 있던데 이거를 가르쳐 주실 거예요?
네, 맞아요. 이거 할까요?
이게 뭔가 춤짱이신 선배님을 더 돋보이게 할 수 있는 춤입니다.
네.
고마운 의도예요. <laughs> 자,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느 분이 오늘 저 알려주실 거예요?
저요.
오케이. 아린 양.
댄스 리더.
여기서 이제 다리 스텝만 먼저 하면 왼, 오, 오, 왼, 1, 2, 3, 4 이렇게 할 건데 손은 박수 치고 옆으로, 한 번 더 옆으로, 가슴 롤,
왼, 오, One, two, 이렇게 바깥으로.
여기서 이렇게 돌리시면 하고 대각선으로 만드시면 네.
이렇게 고,
이거 다리랑 같이 하면 1, 2, 3, 4 ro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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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oll 한 다음에 한 번 더 반대쪽으로 스텝을 밟을 건데 이번에는 짝, 대각선 짝, ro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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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time.
One, two, 짝, 짝, 롤, one, 타임, 타임,
맞아요. 오른발 갖고 와서 push,
Push, 골반, 왼쪽 골반.
골반 오른쪽, 왼쪽 골반. 네. 그 다음에 두 번은
두 번,
없을 테니까.
태, 오, 나 오늘 집에 못 가겠는데?
아!
아,
그 다음에 그 상태로 오른발 다시 뒤로 하면서 누르고 누르고 누르고.
뒤로 하면서 누르고, 누르고, 아우, 반대로 가요?
네.
네, 저희는 반대로 해요.
안녕. 아, 반대.
<laughs>
한 번, 두 번, 세 번.
한 번, 두 번, 세 번 하고 네 번째 때 옆에를 봐주시고 그 다음에 앉으셔서 네.
앉고, 킵해두고, 응.
여기는 keep해두고 오른손으로 머리, 머리 두 번.
예, 또 이렇게 돌리는 거야.
네, 머리 뒤 왼쪽 귀로 이렇게 돌리시면 push, kick, 반대쪽 push, kick, and, 쿵, 쿵.
이렇게 하고, Push, and, 쿵, 쿵.
네, 하면 끝이 납니다.
오케이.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응, 다시.
네, <laughs> 처음부터 시작.
시작.
Push back, push one time.
나는 one time.
뒤로 돌고 one time.
내가 선택한 너잖아. One time.
Push 오른쪽 골반.
One time.
오른쪽.
두 번 없을 테니까.
아.
따라비 one time.
지금 네 맘을 말해봐.
왼쪽 귀. Push back, push back, push back.
네.
네, 맞아요.
계속하자.
네.
오케이.
노래가 조금 빨라요, 근데.
응. 틀어주세요.
One time 내가 선택한 너잖아. One time 기회 놓치지 마. 두 번은 없을 테니까. Push that on me one time. 지금 네 맘을 말해봐. Push back, push back, push back.
딴딴딴딴딴. 이게 리듬이 어떻게 되는 거야, 정확하게?
이게 여기를 두 번 찝으셔야 돼요. One, two, 쿵, 쿵.
그러니까 이게 치면서
네. One, two, 쿵, 쿵. One, two, 쿵.
One, two, 쿵쿵. 뚜뚜뚜뚜뚜뚜뚜뚜. 오케이.
Push that, push back, push back, push that, push that on me one time. 내가 선택한 너잖아. One time 기회 놓치지 마. 두 번은 없을 테니까. Push that on me one time. 지금 네 맘을 말해봐. Push back, push back, push back. 왠지 미묘해진 기분 아마 너도 느끼는 듯.
네, 오늘 앳하트와 함께한 Push Back 챌린지. 와, 여러분들도 심장이 push, push 당하셨나요? <laughs> 저는 오늘 완전히 heart attack 제대로 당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함께한 시간 어땠는지 우리
너무 재밌었어요.
짱이었어요. 우선 저희가 이렇게 대선배님과 이렇게 촬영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와서 너무 영광이었고 너무 행복했던 순간인 것 같습니다.
아니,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장르예요. 디테일하게 좀 다 더 표현해주고 싶었는데 조금 아쉬운 건 있었지만 그래도 예쁘게 봐주세요. <laughs> 예쁘게 봐주세요.
예쁘게 봐주세요.
네, 다음에도 멋진 아티스트들과 함께 새로운 매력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댄스 챌린지 플레이!
Push that, push back, push back, push that, push that on me one time. 내가 선택한 너잖아. One time 기회 놓치지 마. 두 번은 없을 테니까. Push that on me one time. 지금 네 맘을 말해봐. Push back, push back, push back. 왠지 미묘해진 기분 아마 너도 느끼는 듯. 바보 같은 맘으로 너를 생각한 건.